와. 아니 이야.
무슨 상황이야? 이제 출구를 찾는 거네 우리가.
어.
그렇습니다. 오늘의 게임 스쿨라비린스 학교에서 귀신들을 피해 아이템을 파밍하여 5개의 양초를 켜고 탈출하면 되는 게임.
씨발.
어 씨발 우원재.
괜찮아, 걱정 마, 울어도 돼. 사실 산타는
왜?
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 아,
<laughs>
보게 되면 비상구를 향해 이동해주세요. 처음에는 그게 발견되고 모두가 흩어졌을 때를 기다렸지만 출구 같은 곳은 그곳밖에 없었습니다.
예. 예. 오.
그러나 아직 어떻게 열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곳에 올 때는 그 초록불을 사용했으니 돌아갈 때도 같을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조심하세요. 그의 근처에서 소리를 내면 안 돼요. 함께 있던 두 명은 눈앞에서
이거 뭐라고 쓴 거야 이거? 야, 빨간색 글씨.
빨간색 글씨.
아 병신들아 말 똑바로 해.
이 새끼 개같이 생겼네 진짜. 눈이 안 보여서 그런가?
형 똑같아.
밤새 모니터에 뛰기 막.
되게.
적과 가까워질수록 심장 소리가 빨라진대. 근데 나 심장 소리 지금 빠른데?
야, 컨트롤 눌러, 컨트롤 눌러.
아! 아! <laughs> 동현아 같이 가!
오, 나 발견했어!
야!
어.
야! 야!
조이레드임?
야!
야, 돌려봐, 돌려봐.
야!
저쪽으로 가고 있어요.
나 살려줘. 야, 나대지 말고 나 살려줘.
야! 야! 아! <laughs> 살려주세요.
아니, 이거도 몰라?
뭐해? 리스폰해 그냥.
이 새끼 내 앞에 춤추던데 방금?
그러니까 인성질하는데?
<laughs> 아니 개빡치네.
빨리.
내가 해볼게, 내가 해볼게. 어. 아, 해봐, 해봐.
다 같이 하면 빨라.
오케이.
나 나와!
<laughs> 와, 이 뭔 난장판이야.
어, 뚜린이다.
저 새끼 왔다. 어?
발소리가 한 개 더 들려. 쟤 누구야?
쟤 뚜린이야.
나 아니야. 한번 나 방법이 있어.
뭔데?
나 큰 소리를 내는 그 벨이 있거든?
어.
그거를 반대편에 뿌리고 올게.
알았어, 갔다 와.
<laughs> 이 새끼야, 한번 말려줘야 되지 않냐?
야, 근데 일로 와봐, 뚜린아. 일로 와봐. 아이.
개! 씨!
똑똑똑똑똑 문 좀 열어주세요. 똑똑똑똑똑 문 열었더니 나비는 똑똑똑.
개! 씨! 아! 아, 씨! 아, 나 뻔했네. 아, 씨. 야, 가자! 아, 심장 아파.
난 변하지 않아.
어? 아무!
야. 뭐야, 여기 비상벨이 있어.
야, 씨발, 어떻게 들어왔어? 아, 새끼야, 너 운다고 조용해.
배워
<laughs> 아우, 씨, 진짜.
불 지켜.
아니, 얘 코일헤드 맞아? 아니, 야, 이 괴물이었네. 쳐다보고 있어봐. 야, 노트북 있어. 왜? 야, 여기 들어가야 돼. 야, 뛰면 안 돼, 여기. 뛰면 좆되는 방이야. <laughs> 갔다.
봤어?
응.
눈을 흘겨도 문제야, 욕을 해도 문제야, 장난을 쳐도 문제야, 싸움을 해도.
와, 개무서워. 아, 개무서워.
뚜린아 왔어?
어. 아, 살았다. 형 어딨어? 아, 오케이. 갈게.
어, 너 여기 있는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<laughs>
음료수 도핑, 도핑, 마셔, 마셔, 마셔!
타!
건너편에 있어?
이건 뭐야?
뭐야 저거?
아!